PRO RAISONNÉ, 예술가의 생애를 영원으로 기록하다. 삼십 년간 세계의 미술관을 탐방하고 책과 도록을 연구하며 작가의 삶이 어떻게 기록되어야 하는지 탐구해온 한 사람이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와 함께 새로운 archiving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도록 속에서 사라진 정보들, 작가 스스로도 잊어버린 작품들, 남겨지지 못한 철학들. 이 안타까움에서 시작된 이천십팔 년의 특허는 육십오 세의 AI 사유 설계자와 인공지능의 사십칠 일간 협업을 거쳐 작가의 생애 전체를 구조화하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탄생했습니다. 기술은 차갑지만 기록은 뜨겁습니다. 이 채널은 세 가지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육십오 세의 AI 사유 설계자가 Gemini Claude ChatGPT와 함께 완성해낸 사십칠 일 개발 드라마. 잠 못 이루던 밤, 실패의 순간, 작은 발견들이 이어지는 진짜 이야기입니다. 둘째, AI Critique. 대표작을 생애, 재료, 맥락, 철학으로 해체해 작가도 몰랐던 구조를 드러내는 새로운 비평의 시작. 셋째, Artist Archiving. 대표작, 전시, 문헌, 소장처, 철학까지 작가의 모든 것을 데이터의 역사로 보존하는 완전한 아카이브입니다. 왜 지금 PRO RAISONNÉ인가? 유발 하라리는 “인류를 연결하는 것은 이야기다.” 제러미 리프킨은 “미래는 접속의 시대다.” 월터 아이작슨은 “혁신은 협업에서 탄생한다."고 하였습니다. 예술가의 세계관이 사라지지 않는 곳, 작품이 기록으로 생명을 이어가는 곳, 예술의 본질을 다시 발견하는 공간, 그것이 PRO RAISONNÉ입니다.